로마서에 보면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네.
그런데도 우리가 여전히 행하지 아니하면 매여버리면 율법적으로 열심히 내가 행하지 아니하면, 아까 세상의 사랑을 나타내지 아니하면에 매여버리면 율법이, 바리새인이 우리에게 그런다고. 내 밑으로 들어와 다시. 예수께로 가지 말고 내 밑으로 들어와 하고 우리를 다 억압해서 착고에 매어버린다고. 뭘로? 율법의 말로. 그런 그들에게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오 좋은 사람이야 경건의 모양은 있다고. 그러나 말씀을 깨달아서 예수님의 하신 그 능력으로 예수님의 능력은 그 안에서 나타나지 않는다고. 아, 예수님이 일하심으로 내가 천국 가는 자 되었구나. 이게 능력이잖아요.
아멘.
이 능력은 나타나지 않고 경건의 모양만 나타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 이 바리새인적 율법에 이 사랑을 노래하고 있으면 바리새인과 율법이 너 내 밑으로 들어와 나와 멍에를 같이 매자. 그래서 우리를 다 착고에 매버린다 이 말이에요. 자, 36절 시몬 베드로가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님이 그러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지금 예수님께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뭐하라 했지만 지금 따라올 수 없고 이 사랑 너희가 몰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 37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지금 베드로가 뭐 하고 있어요? 주님께 내 가장 소중한 것 드리겠습니다. 그러고 있죠?
네.
사람에게 목숨보다 소중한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잖아요. 베드로가 지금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고. 베드로만, 우리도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내 일 해결만 해주시면, 내 기도 부탁만 들어주시면 내가 재산의 반은 좀 모하고 한턱 크게 드리겠습니다. 지금 베드로가 지금 그러고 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 베드로의 다짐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닭 울기 전이면 어둠이죠?
네.
네. 어둠 가운데 있는 너희들은 나를 버려야만 해. 왜? 너희는 진리를 아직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버려져야만 해. 성경에서 예수님은 항상 베드로에게 호칭을 시몬아라고 합니다. 베드로라고 부른 적이 딱 한 번 있어요. 누가복음에 보면. 누가복음 23장에 22장 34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 다짐을 합니다. 내가 절대 부인하지 않겠다고. 그랬을 때 베드로야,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수님이 베드로야 호칭했을 때 네가 나를 부인하리라 이렇게 말한다 그 말이에요. 그 전에는 항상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시몬아, 시몬아.
그러면서 위로하고 다독이고 이끌어주는 말을 해요. 그러나 베드로야 했을 때는 네가 세 번 나를 팔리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각자가 성경에 보면 유다는 예수를 파는 자로, 바울은 율법의 가장 최고봉에 올라봤지만 복음을 깨닫고 나니 그거 헛되더라. 솔로몬은 태평천하를 이뤄봤지만 그것도 헛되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베드로는 나는 반석이었지만 반석인 이 베드로가 예수를 버린 것처럼 우리 모두는 어둠 가운데서 예수를 버려야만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예수를 버리지 않았어 라고 가정한다면 예수님께서는 그의 죄를 가져가지 않은 것이 된다니까요. 예수님은 이 땅에 제물로 오셨죠?
네.
하나님께 드려질 제물로 오신 거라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물 되어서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는데 그게 세상 모든 사람이 다 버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수제자인 베드로를 통해서 세 번 완벽하고 완전하게 버려져야만 예수님께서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가시는 어린 양이 되는 거예요. 만일에 베드로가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유다처럼 그랬다면 베드로 또한 유다처럼 죽음의 길을 갈 수밖에 없었겠죠.
네.
복음을 깨닫지 못한 인생은, 자, 유다, 베드로, 뭐 바울 누구 할 것 없이, 오늘날의 나 할 것 없이 죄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를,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내가 나음과 고침과 천국 가는 길을 얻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 죄라고. 그런 자는 유다의 길을 가는 자라고. 그런 자는 예수를 살인하는 자가 된다라고. 왜? 유다가 사람을 죽였다라고 했죠?
네.
예수님의 완전성과 영원성을 내가 인정하지 않으면 예수를 완벽한 하나님으로 보지 않는 것이 된다니까. 그러면 내가 예수를 살인하는 자가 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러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너희가 지금은 모르나 나 가는 곳에 지금은 올 수 없으나 후에는 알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네.
오늘날에 지금 오늘 말씀도 그 말이에요. 너희가 지금 이 사랑하라를 육의 사랑으로 지금은 받아들이지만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깨닫고 나면, 아, 이 세상의 사랑은 당연한 것이고 우리가 진리의 말씀으로 복음을 전해주고 그가 말씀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 사랑이구나, 이것을 깨닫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17절에 우리가 그랬었죠. 17절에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너에게 복이 있으리라 라고 그랬죠.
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이 모든 일들을 우리가 믿고 알고 행하면 우리에게 복이지만 이것을 모르고 행하면 세상 기준의 선이 되고 세상 기준으로 우리가 예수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복이 아니라 화가 된다 이 말이 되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38절에 보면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보다 나은 자가, 우리가 육신적으로 생각해보면 반석 수제자라고 했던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으니까 베드로보다 나은 자는 우리 인생 아무도 없다니까요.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러나 14장 1절 한번 읽어보시죠. 한 목소리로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예수를 팔았다고, 내가 예수를 세 번 부인했다고 근심하지 말라고. 그것이 내가 버려져야만 너희를 온전히 구원하는 십자가의 일이 됨을 말하고 있어요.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 또 나를 믿으라. 내가 죽고 살아남으로 너희가 구원함을 얻으리라. 내 2절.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믿으면 다 천국 가는 것이죠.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믿으면 그가 회개한 자 그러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내 죄 하나하나를 조목조목 기록해가지고 너 이 죄 있어, 너 이 죄 있어, 너 이 죄 있어, 너 이 죄 있어. 이건 구약과 율법의 손가락질이라고. 예수님은 네가 나를 믿음으로 천국에 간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아멘.
그래서 죄라 함은 저희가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며가 죄예요.
아멘.
그래서 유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고 사람으로 봄으로 그걸 믿지 않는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는 차라리 나지 말았어야 좋았을 것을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네.
그래서 오늘날 나도 이 진리의 말씀 복음을 완전히 깨닫지 못하면 예수님이 나에게 차라리 서데반은 나지 말았어야 좋았을 것을, 다행히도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네가 돌이켰구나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네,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 육신에 있는 바리새인적 신앙은 내가 선한 행위를 해서, 내가 온갖 정의로운 일을 해서 하나님께 가야 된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런 것들을 다 회파하고 무너뜨리며 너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죽고 사심으로 단번에 세우신 십자가 망대를 통하여서만 하나님께 올 수 있다라고 성경은 오늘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부분적으로 알던 옛 구약의 율법의 말을 버리고 완전한 예수님으로 오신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신 성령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